아니. 자, 네 사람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아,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트롯 젠틀맨입니다.
트롯 젠틀맨입니다.
왜 덜 닦였어요? 목이 말라요? <laughs> 아니, 이게 그 앵콜 콘서트 하다 보니까 말이죠. 우리 보러 오신 분께서 콘서트 한 번씩 다 보셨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네 사람한테 또 뭘 기대하실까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저도.
오늘 혹시 처음 오신 분이 있으세요? 콘서트?
처음 오신 분이 계시구나.
오, 많으신데요?
아,
아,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저희가 첫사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자, 처음 오셔서 이제 저희가 좀 설명을 드리면, 저희 젠틀맨은 웃긴 사람들이 아니라 굉장히 진지하고 되게 따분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 치고 개인기들이 좀 많아가지고 우리 막내 성훈이가 젠틀한 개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주 뭐 끝판왕이죠. 네. 오늘 뭐 추석 연휴 내내 연습을 하나 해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누구부터 가볼까요?
자, 보여주세요.
과연 누구의 모창을 할 것인가?
그러면은 아까 오전 콘서트 오신 분들도 계실까요?
<laughs> 엄청 많으시다.
그러면
괜찮아, 괜찮아. 근데 또 보고 싶더라고요. 진짜요. 다시 보고 싶죠?
그러면은
보고 싶다니까.
같은 분으로 다른 노래로 해볼게요.
기가 막혔어. 처음인 것처럼. 자, 누굽니까?
성훈이 형 시절 인연
안성훈 씨.
예. 아, 예.
이라는 노래를 해볼 거예요.
네.
들어갑니다.
새로운 시절.
자, 성훈이 어금니를 갑니다.
와.
아, 하나만 보긴 좀 아쉽다, 그죠? 하나 더. 성훈 두 개 다.
맞아요, 여러분. 혜성이 형.
진해성.
혜성이 형은 비나리
리틀 진해성. 비나리.
구음 버전 그 있잖아요.
진짜 인재다 인재.
그 포인트를 쏙쏙쏙 이렇게 잡아내는 게 우리 성훈이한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대단하다.
그럼 우리 용필이 형.
용필이 형님.
<laughs> 저 가요?
예.
알겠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 친구들하고 몇 달을 같이 지내다 보니까 이 특징들을 발견해서 노래할 때 치아 건강을 볼 수 있는, 그죠?
예.
1번이 우리 안성훈 아우였고요. 어금니에 금니가 3개.
정확해.
어금니가 보이는 창법. 그리고 우리 박지연 아우는요, 그 앞니가 굉장히 예쁩니다. 치열이 건치 청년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근데 이 노래할 때 보면은 윗니가 특별히 많이 드러나요. 아세요? 그러니까 못난 놈 오늘도 불렀지만 처음에 이게 최단 시간에 오라트를 받았을 때 못난 놈을 불렀죠. 다리를 딱 두 다리 받쳐주고 손이 올라왔어요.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자니.
잘한다.
와, 포인트를 다 잡아내시네.
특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지연이가 윗니를 보이면서 노래를 하는지 이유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알려달라고 하시길래 저녁 때 오시면 알려준다 했는데 저녁 때 오셨네. 얘기를 해. 그러면 자, 노래할 때요, 저희가 플랫 되거나 샵 된다는 표현 아세요? 네. 지연이는요, 본인이 고민이 있었던 거예요. 약간 플랫이 되는 거예요. 두 다리 뻗고 잘 자니. 그런데 우리가 노래할 때는요, 입꼬리를 올려주잖아요. 여러분 노래하실 때 내가 자꾸 음이 내려가는 것 같으면 입꼬리 올려주시면은 음이 제자리 찾아갑니다. 두 다리 뻗고 잘 자니. 그래서 그 고의 창법이 나오는 거예요. 이유 아셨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우리 이제 성우 씨에게 넘겨보자.
예, 혜성 씨 어떤 거 하실 거예요?
네.
우리 아니 근데 오늘 머리를 이렇게 하니까 김선호 배우님을 더 닮았네.
에이.
아 진짜로.
아, 아니다, 지금 얼굴에 살 득실득실하다 지금. 살 좀 빼야 된다. <laughs> 자, 그럼 저도 우리 용필이 형이 했으니까 우리 지연이 한번 해볼게요.
어우, 좋아요.
안녕하세요, 박재입니다. 오늘도 너무 사랑해요.
네, 찬반이 갈려요. 똑같다, 안 똑같다 갈리는데.
비슷하잖아요.
아니, 근데 이 혜성 씨 목소리가 노래할 때 나와요. 아시죠? 18세 순위 할 때 멋진 목소리로 자, 순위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요. 톤이 엄청 높은데 일부러 이제 낮은 톤으로도 잘하니까.
맞아.
원래 혜성 씨가 톤이 높잖아요.
예?
그렇죠.
음정이요?
예.
음정이 그렇게 높은 편 아니에요.
아니, 그랬어요?
예.
미안합니다.
진짜 높은 편.
노래가 상당히 높은 듯 잘 부르죠.
맞아요.
실제 음은 낮지만 높은 듯 부른다고.
아니, 제가 이제 타경연 때 봤을 때는 막 3옥타브도 넘는 그런 노래를 했었거든요.
그죠? 네. 보여줘요, 그러면 들어보고 싶다.
부럽네요.
어? 이게 톤을 바꿔야 돼요.
어.
우리 트로트 할 때는 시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발라드 할 때 좀 얇은 목소리는 아 이런 소리 있잖아요.
어.
어,
아 이런 거
잘해요, 이런.
이게 목 구조의 그 근육을 좀 바꿔서 쓰면 되거든요. 근데 저는 높은 음보다는 그냥 조금 제 음에 맞춰서.
그래요. 매력적인 톤이 있거든요.
진짜 기술자예요, 혜성 씨.
그죠? 네. 자, 성우 씨 하나 보여주시죠.
저는 이게 안 보여드린 거 뭐 할까 생각하다가 조금씩 닮은 것들이 있어요.
네. 네.
제가 설명 좀 해드릴게요.
네.
가요.
안경 벗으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네, 내가 들어줄게요. 예, 들어줄게요.
그 모델 겸 배우 최여진 씨라고, 최여진 씨 살짝 있거든요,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최여진 씨 살짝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야, 이거 어떻게 찾았어?
개그우먼 그 김영희 씨라고 살짝 있어요.
김영희 씨 나와주세요.
오늘 특별히 앵콜이니까.
예. 나와주세요. 또 있나요?
예?
누구 불러드릴까요?
제 안경 써야 돼요.
안경 드려요? 누구 나오지?
그 마지막은 제일 똑같은. 아, 딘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아, 네, 여기까지입니다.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이제 충분히 또 소리를 지르고 흥분하실 만큼 귀가 좀 충분히 쉬셨죠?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무대 소개하고 저희 들어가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다음 무대는
미스터 트로트에서 가장 섹시한 남자들이 옵니다!
this is